안녕하세요. 나무타로 사주입니다. 제목이 우리 아이 하버드에 꼭 보낼게요. 좀 마음에 안 들죠? 예, 그래도 이렇게 골랐습니다. 아니, 정했습니다. 이, 이런 이야기를 한 번은 하고 싶었는데 용기가, 아, 욕먹을 용기가 없어서 망설이고 있었습니다. 그런데 지금 장관이 되신 분의 딸을 보면서 오래전부터 생각했었던 이야기를 하고 싶어서 한번 올리기로, 용기를 내서 올려보기로 했습니다. 제목이 우리 아이 하버드에 꼭 보낼게요 는 이십여 년 전 돌잔치에서 어, 아이 어머니가 한 이야기입니다. 어, 그런데 지금 하버드를 갔는지는 영상을 보고 계시는 선생님들이 알아서 생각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지금 이 동영상을 보고 계시는 분들이 미혼일 수도 있고, 그리고 거의 대부분 젊은 분들이 더 비율적으로 확률적으로 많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. 앞으로 부모가 될 분들이고, 아, 물론 뭐 아닐 분도 안, 아닌 분들도 계시겠죠. 미래는 또 그런데 알 수 없잖아요. 그리고 또 지금 부모님이신 분들도 볼 수도 있겠고요. 그래서 이런 영상도 있으니 한 번쯤은 생각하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다 하는 바람입니다. 우리 아이 하버드 꼭 보낼게요. 이 이야기를 하자는 것이 아니라 우리 아이 성향이 어떤지 한번 보고 싶어서 만든 영상입니다. 그렇다면 한번 볼까요? 이 아이가 부모님의 기대를 너무나 잘 알아서 공부를 열심히 하고 잘 해서 원하는 대학에 갈 것인지, 아니면 아이가 잘하고 재미있어 하는 것을 찾아주어야 하는 것인지, 자식은 부모가 가장 잘 알잖아요. 어떤 것을 좋아하는지, 잘 하는지, 재미있어 하는지. 혹시 그 이런 아이를 보신 적이 있을 거예요. 그 물론 못 보신 분들도 계시겠지만, 길을 가면서, 길을 가다가 보면은, 아니면 뭐 건널목 앞에서 뭐 신호를 기다리, 기다린다든지 할 때 이 흥에 겨워서, 내 흥에 겨워서 흥얼흥얼 하면서 리듬에 맞춰 춤을 추는 아이를 보신 적이 있을 거예요. 이렇게 흥이 많은 아이를 하버드에 보낼 수 있을까요?
이 아이를 하버드에 보내겠다고 책상 앞에 잡아둔다고 잘할 수 있을까요? 아이는 부모가 가장 잘 알잖아요. 그래서 우리 아이 성향이 어떤지 한번 카드로 보겠습니다. 우리 아이 성향이 어떤가요? 라는 이야기를 했는데 이런 카드가 나왔습니다. 어, 알록달록하죠. 그런데 이 성향을 물어보면 언제나 그 비슷한 카드들이 나옵니다. 뭐 이런 똑같은 카드가 나온다는 이야기는 아니고 이런 비슷한 류의 그런 카드가 나옵니다. 이 카드를 봤을 때 오랫동안 책상 앞에 앉아서 책과 씨름할 수 있을까요? 여러분은 어떻게 보시나요? 지금 이, 음, 아주 예쁘고 또 이 가운데 카드도 화려하고 이거는 첫 카드만큼이나 아름답고요. 첫 번째 카드는 보시면 무지개색 배경에 아름다운 여인이 지금 이렇게 전체적으로 무지개색이잖아요. 여기도 무지개가 떠 있고 이렇게 전체적으로 무지개색 배경에 아름다운 여인이 두 손, 이렇게 손을 올려가지고 뭔가를 온몸으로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. 두 번째 카드도 보시면 각각 이 개인이라고 볼 수가 있거든요. 이렇게 그러니까 여럿이서 여러 사람이서 모여서 서로 힘을 합쳐 어떤 결과를 만들어가고 있습니다. 좋은 결과가 나올 것 같죠. 그림, 그림으로 봤을 때. 그리고 세 번째 카드를 보면 이 첫 번째 카드보다 이 첫 번째 카드보다 더욱더 아름다운 여인이 너무너무 예쁘죠. 젊고요. 이십 대 초반 정도 나이로 보면 될까요? 네. 그 정도로 젊고 아름다운 여인이 나만의 향기를 가지고 그 향기를 멀리 멀리 날리고 풍기고, 그렇죠. 너무 예쁘죠. 이렇게 그냥 자연스럽게 그 향기가 난, 납니다. 어떻게 인위적으로 내가 나, 이 향을 날리고 싶어서 그런 게 아니고 그냥 그 아름다움의 향기가 퐁퐁 솔솔, 예, 날린다고 표현해야 될까요? 이렇게 석장의 카드를 보시면 전체적으로 모두가 다 활동적입니다. 에너지가 넘칩니다.
이런 아이는 가만히 있지를 못합니다. 노래도 잘하고요. 춤도 잘 추고 예쁜 것도 좋아하고, 보면은 전체적으로 예쁘잖아요. 컬러가, 색깔 자체가 예쁘듯이 예쁜 것도 좋아합니다. 그리고 여기 두 번째 장 같은 경우는 친구들과도 단합도 잘 하고 잘 어울리고, 잘 어울리니까 친구들도 많고, 친구들이 많으니까, 많으니까 또 바쁘고요. 그리고 자기가 좋아하는 것을 또 찾아서 내가 좋아하는 뭔, 뭔가를 찾아서 다니면, 찾아다니면서 하니까 더욱더 바쁩니다. 그리고 남자아이나 여자아이 할 거 없이 옷도 잘 입습니다. 예쁘게, 멋지게. 그리고 누가 가르쳐주지 않아도 그 예쁘게 잘 입습니다. 뭐 액세서리 같은 것도 잘 매치를 하고요. 뭐 스카프를 맨다든지 뭐 가방을 든다든지 신발을 신는다든지 옷하고 맞춰서 헤어스타일도 예쁘게 하고요. 이렇게 전체적으로 예쁘게 하고 다닙니다. 이 아이는 자기의 생각을 부모한테 이야기하고요. 서로 대화를 해서 주도적으로 이끌어 가려고 합니다. 그리고 아이의 성향을 부모도 잘 알고 있습니다. 공부보다는 예체능 쪽으로 가야 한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. 그렇게 보이시죠? 그렇다면 이런 성향의, 양적인 성향의 아이들 말고 그 반대 방향의 성향의 아이들을 한번 보겠습니다. 이렇게 석장의 카드가 나왔는데요. 어, 조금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그 질문에 따른 카드는 거의 비슷한, 이런 똑같은 카드는 아니어도 비슷한 그런 카드가 나옵니다. 조금 전에 보셨던 카드하고는 분위기가 완전히 달라졌죠. 뭐 백팔십 도는 아니어도 분위기가 확 다운됐다고 느껴지시잖아요. 보기에도 마음이 차분해지지 않으세요? 지금 아, 좀 전에 봤던 그 카드보다는. 이런 성향의 아이들은 진득하게 책상 앞에 앉아 오랫동안 공부를 합니다. 내가 정한 목표를 이렇게 세워놓고 한 발씩 한 발씩 앞으로 나아갑니다. 첫 번째 카드를 보시면 이 음적이고 가만히 있잖아요. 전체적으로 이 카드들이 다 음적이긴 한데 이 카드도 음적이고 순수합니다. 공부를 하겠다는 의지도 강합니다. 문과 쪽 성향이라고 보면 되겠죠. 그리고 한자리에서 차분하게 공부합니다. 두 번째 카드를 보시면은 이것도 마찬가지로 정적인 카드입니다. 눈을 감고 가만히 생각하고 있는 모습이잖아요. 그 어느 것에도 신경 쓰지 않고 오로지 하고 있는 공부에만 집중하겠습니다. 다른 것에는 전혀 신경 쓰지 않습니다. 내가 하고 싶은, 내가 하는 그 공부에만 오로지 거기에만 생각이 박혀 있습니다. 세 번째 카드를 보시면 이 카드도 일 번과 이 번 과정을 지나오고 이제 마무리, 마무리로 완성을 보기 위한 과정이라고 보면 되겠습니다. 아이의 성향에 맞는 공부를 시켜야 되지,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 조금 전에 양적인 카드를 봤듯이 이, 이 카드들은 음적입니다. 그래서 아이가 행복하게 살 수 있게 도와주는 것이 부모의 역할이잖아요. 꼭 하버드를 나와야만 행복한 건 아니잖아요. 하버드를 나오지 않고도 충분히 행복하게 살 수 있다고 봅니다. 간단하게 아이들의 성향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. 나무타로 사주였습니다. 고맙습니다.